반갑습니다. 기쁩니다. 오늘 우리는 참으로 영광스럽고 감격스럽고 자랑스러운 103위 우리 한국의 순교 성인 성녀들의 대축일을 주일로 옮겨서 기념합니다. 세계 역사를 통해 그 어디서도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우리 한국교회사와 103위 성인을 바티칸이 아닌 이 한반도 땅에서 그것도 교황님이 직접 오셔서 시성식을 올렸습니다. 우리 민족은 5,000년 역사를 통해서 숱한 외적의 침입과 환란 속에서도 일신의 안위를 벗어버리고 몸소 대의를 위해 가시밭길을 걸어 민족 정기를 이어준 위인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생명보다 소중한 신앙을 위해 최고의 진리를 몸으로 실천하고 의심 없이 목숨 바쳐 보편적 진리를 사랑하는 모범을 온 인류에게 보여준 위대한 사랑의 승리를 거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세계 만방에 빛나는 103위 우리 순교 성인들입니다. 이분들이 바로 하느님 나라에서 가장 힘있고 당당한 개국공신들입니다. 이분들이 바로 우리 배달계례를 위해 하늘나라의 정초를 초석을 놓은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바로 단군 자손들을 위한 가장 힘있는 하늘나라의 변호자요 정구자들입니다. 이 얼마나 자랑스럽고 용기 백배할 수 있는 우리 신앙의 선조들입니까? 우리 한국 가톨릭 교회는 바로 이분들의 피 위에 건설된 교회입니다. 우리 한국의 가톨릭 교회는 어느 선교사에 의해 하루아침에 건설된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민족 스스로가 진리에 목말라 참된 구도의 길에 들어선 끝에 얻어진 하늘이 내려준 선물입니다.
100년이 넘는 참절처절한 박해와 30년 동안 성직자 없이 평신도들이 그야말로 피와 눈물로서 스스로 일구어낸 실로 금자탑 같은 교회입니다. 사학죄인 천주학쟁이라는 멸시와 천대를 받으며 무자비한 죽음을 당했습니다. 천주학쟁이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그냥 땅구덩이를 파서 생매장한 해미성지가 바로 거기입니다. 충남 청양에 있는 다락골 줄무덤 성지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름도 성도 모르는 순교자들의 줄무덤들이 절비하게 놓여 있습니다. 순교 명단에는 12살 소년부터 팔순 노인까지 있습니다. 매를 맞아서 죽은 사람, 이것을 장아치명이라고 합니다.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마산교구에 있는 사봉 정안토니오 순교자와 대산 구다두 순교자가 바로 장아치명을 하신 분들입니다. 또 감옥살이를 하다가 옥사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일단 천주교를 믿으면 패가 망신합니다. 모든 재산을 몰수당하고 잡히면 죽습니다. 사실 순교한 사람이야 그렇지만 살아있는 가족들이 더 큰일입니다. 가산을 몰수당하고 못 따라 죽은 질긴 목숨을 부지하면서 정든 고향을 떠나 산속으로 들어가 초목피로 연명하거나 아무도 모르는 산설고 물스런 타향 땅으로 피해가서 숨어 살아야 합니다. 혹여나 포졸들이 전과같이 무만간에 들이닥치지는 않을까 가슴 졸이면서 가난과 서러움과 먼저 순교하신 님들의 그리움에 젖어 살아야 합니다. 김수환 추기경님 집안에 족보가 없다는 사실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도 여기저기 뿔뿔이 흩어져서 숨어 살다 보니 족보를 찾을 길이 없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 아주 신묘한 것이 있습니다. 믿음 때문에 그렇게도 고생하면서 살아도 그 믿음은 절대로 끊기지 않고 대대로 이어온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대인들의 자녀 교육에 버금가는 오히려 그보다 더한 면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계시는 교행자매 여러분들, 가슴에 손 한 번 한번 얹어보십시오. 대부분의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냉담해 있습니다. 그리고 성당에 오는 분들 다 연만하신 분들입니다. 솔직히 여러분들의 아픈 가슴에 <coughs> 소금을 뿌리는 것 같지만은 여러분 어디서 어떤 신앙을 물려받았기에 여러분의 자녀 교육이, 자녀의 신앙 교육이 그리 된 것입니까? 사실 살아남은 그들이 순교자들보다 더 강한 하느님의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교회가 그 순교자들의 후손들을 존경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마산교구에도 그 순교자들의 후손들인 성직자, 수도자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순교자들의 무덤도 여러 지역에 고루 나누어져 있습니다. 순교 성지는 우리 교회의 뿌리이고 우리 신앙의 본산지입니다. 제가 진주에 있으면서 정안토니오 순교자 묘지를 가꿀 때 진주 교우분들한테 아주 당당하게 한 말이 있습니다. 진주에 있는 성당 9개하고 이 순교자 묘지 하나와 절대 안 바꾼다고 했습니다. 혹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나라, 국가가 있어야 종교도 있는 것 아니냐. 과거 독재 정권 시대에 나온 말입니다. 이런 것 때문에 성당에 나오는 것 꺼리는 사람, 천주교 신자임을 숨기거나 자기 신앙을 폄하하는 사람들도 꽤 있었습니다. 나라는 망해도 참된 종교는 살아남습니다. 시대적 이데올로기는 없어져도 종교의 진리는 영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 제국은 망해도 그리스도 교회는 건재합니다. 조선조는 망해도, 일본 제국은 망해도, 독재 정권은 망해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진리는 건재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묘가 시대와 환경에 따라 그 가치가 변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순교자의 묘는 그리스도 교회가 존재하는 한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순교 성지를 가꿀 때 적어도 100년 앞은 내다봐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마산교구에는 4개 지구로 나누며 각 지구에 맡겨진 순교자 묘지가 있습니다. 우리 양덕본방에 속해 있는 마산지구는 함안대산에 있는 구한선 다태오 순교자 묘지입니다. 이번 주 9월 22일 목요일은 교구장 주교님의 사목방침과 순교자 성회를 맞이하여 순교자 행량 행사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 믿음의 본산, 우리 신앙의 뿌리를 찾아서 확인하고 다시 한번 하느님께 대한 사랑을 다짐하는 계기가 되도록 합시다. 아멘.